자, 그 다음 갑니다. 이번에는요. 이번에는요. 자, 뭐가 나오시냐면 세 번째 챕터예요. 일단 교점이 한 놈이 나오시는데 y축과의 교점이 하나가 나옵니다. 그리고 서로 다른 두 점이 나오죠. 그래프 위에. 근데 사실은 이거는 이것도 어떻게 보면 되게 쉽다. 어? y축과의 교점? 자, 이거 영, 씨가 나왔다라고 볼게요. 음. y축과의 교점을 아주 그냥 단박에 알 수 있는 거. 누군데? 그렇죠. 오 번 유형으로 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라는 틀로 놓으시고 여기 있는 이 아이를 여기다가 싹 집어넣어줘. 그럼 얘는 완성됐고요. 지금 모르는 아이가 있어요. 여기 있는 아이랑 여기 있는 아이. 그죠? 그럼 얘네 둘을 풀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어. 얘를 해야 돼. 그래서 요 아이로 만든 후에 뭐예요? 두 점 대입합니다. 그럼 맞아. 연립방정식 스타일로 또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예제 문제 한번 보자고요. 예. 나와라 숑. 자, 얘인데요. 일단 축의 방정식이 x는 마이너스 일이고 점 이아이를 지나는 포물선을 그래프로 하는 이차 함수의 식을 이거라고 하겠다. 우와. 또 세 개의 점 얘, 얘, 얘를 지나가는 포물선을 그래프로 하는 이차 함수의 식을 이거라고 하겠다. 두 개나 나오네요. 이차 함수 식이. 그런데 어차피 이 아이는 우리가 앞에서 다 보신 아이예요. 그죠? 네. 그래서 결합된 문제입니다. 이 아이들로 인해서 A, B, C, P, Q 다 구한 다음에 다 더해달래요. 일단 우리 앞에서 챕터에서 보셨던 얘부터 가시죠. 축의 방정식이 마이너스 일이래요, 여러분. 바로 나오죠. 여기 P에 마이너스 일 들어가야 돼? 플러스 일 들어가야 돼? 자, 앞에 마이너스 있어요, 여러분들. 예. 요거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이 아이에서 축의 방정식은 x는 p예요. 다시 말하면 얘 자체가 p야. 그래서 p는 얼마? 마이너스 일이에요, 여러분. 여기 괜히 이거 계산한다고 이거 생각한다고 한 번 더 꽈갖고 이걸 플러스 일로 가야 되나? 이러면 안 돼. 어차피 앞에가 마이너스가 있어. 그래가지고 요 마이너스랑 여기 있는 마이너스 일이랑 결합하면 이게 플러스 일이 되는 거지. 얘랑 부호 반대로 들어갔잖아요. 플러스 일로. 그죠? 이거 꽈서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절대.
다음 뭘 지나간대요? 이 콤마 영을 지나간대요. 뭐 하시면 되게요? 앞에 삼분의 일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뭐 하면 돼? 얘를 대입시켜요. 자, 쟤부터 해결합니다. y는 삼분의 일에 x, 그 다음 뭐예요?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들어가? 플러스 일의 완전 제곱 이렇게 들어가죠. 거기에 뒤에 플러스 q가 있대요. 그런데 얘가 누굴 지나가요? 그렇죠. 이 콤마 영을 지나간대요. 집어넣으면 끝나죠? 네. y가 영일 때 삼분의 일에다가 곱하기 이 좀 집어넣을게요. 이 더하기 일은 삼이요. 삼의 제곱까지 가주셔야죠. 얼마? 구네요. 더하기 q요. 약분이 되네? 삼이네? 결국 q는 얼마? 와우! 마이너스 삼 나오네요. 자, q 나왔고요. 아까 p 어딨니? p 나왔어요, 여러분. 이제 나 얘네들 해결할 거예요. 자, 갑니다. 일단 얘 나왔어요. y축과의 교점. x가 영일 때의 y의 값. y축과의 교점이죠. 쟤가 이래요. 자, 단박에 알 수 있는 거 누가 이야? 그렇죠. c가 이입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두 개의 점을 대입시키시면 끝나요. 가보자고. y는 뭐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c 집어넣어줘. 플러스 이요. 여기에 얘와 얘를 대입시키실 거예요. 먼저 얘부터. y는 사. x가 얼마요? 마이너스 일이요. 집어넣으실 때 여기도 x 있고 여기도 x 있어요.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시면 일. 그럼 a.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시면 마이너스 b. 뒤에 더하기 이요. 다음 나 얘 집어넣을래. 네. 그래서 y가 마이너스 이래요, 여러분. x 대신에 일 집어넣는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지금. 여기다 일 집어넣으시면 일의 제곱은 일, a. 여기다 일 집어넣으시면 플러스 b. 뒤에 아직 플러스 이까지. 물론 얘네들을 다 저쪽으로 넘겨가지고 깨끗하게 하시면 더 좋겠지만 이 상황에서도 가능해요, 여러분. 음. 나 두 개 더하기 할 거야. 네. 그럼 얘 더하시면 얼마? 이. 더하면 얼마? 이에 이. 더하면 어떻게 돼? 없어져요. 더하면 어떻게 돼? 사. 넘겨야지. 마이너스 이는 이에이요. 결국 a는 얼마? 마이너스 일 나오네요. 자, a가 마이너스 일 나오시면 아무데로나 집어넣으시면 돼요. 그죠? 나 요거 여기다 집어넣을래.
아래식에다가. 그럼 마이너스 일하고 여기 뒤에 있는 이하고 결합하시면 일이에요. 넘어가시면 마이너스 일로 바뀌면서 얘가 마이너스 삼 되죠. 결국 b는 얼마요? 마이너스 삼 되네요. 자, 끝났어요. a가 얼마예요? a가 얼마? 마이너스 일. b가 얼마? 마이너스 삼. c가 얼마? 이. p는 얼마였어? 마이너스 일이요. q가 얼마였죠? q 어디 갔니? q 마이너스 삼입니다. 다 더해달래요. 다 더해달래. 그러면 일단은 뭐 얘랑 얘랑 하시면 마이너스 이, 얘랑 얘랑 하시면 마이너스 육이니까 이미 마이너스 팔. 거기다가 이까지 더하셔야 돼요. 마이너스 육이 정답이 되겠네요. 음. 이런 문제입니다. 적용 문제 가볼까요? 나와라 쇼. 요거 요렇게럼 있는데 아우 얘는 또 뭐예요 선생님. 이 차 함수래요. 네. 그러면 아 y는 에프엑스라는 요 y에서 얘가 이 차식이어야 돼. 그럼 나 이렇게 쓸래. 이렇게 놓을래. x에다가 영을 집어넣었대요. 그랬더니 마이너스 사가 나왔대. 잠깐만. x에다가 영을 집어넣었더니 마이너스 사가 나왔다고? 이게 곧 뭔데? 영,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요. 이게 곧 뭔데? y축과의 교점이요. 그럼 이 마이너스 사가 곧 뭔데? C인 거죠. 결국 얘네들은요. 어떤 식으로 나와? 다 에프엑스, 에프엑스 들어가 있네요. 에프엑스식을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그럼 저도 에프엑스식을 하고 놓을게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얘 대신에 얼마? 마이너스 사라고 넣어놨어요. 근데 이거 나왔어요. 다시 말하면 이, 마이너스 사요. x에다가 이를 집어넣었더니 그 값이 마이너스 사가 나왔대. 갑시다. 마이너스 사는 여기다 이 집어넣어줘. 사 에이죠? 여기다 이 집어넣어줘. 플러스 이 비. 그 다음 뒤에 거 집어넣을 거 없어요. 마이너스 사. 다음 나 얘도 해줘. 얘, 얘 뭔 말이에요? 얘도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더니 y의 값이 이거 나왔다는 얘기예요. 다시 말하면 에프엑스 값이 마이너스 오분의 이야? 이분의 오야? 이분의 오였네. 는 x에다가야 마이너스 일 집어넣을 거다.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시면 일이에요. 플러스 일. 앞에 a 있죠? 다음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또 집어넣으셔야 돼요. 그럼 마이너스 b예요. 뒤에 마이너스 사. 자, 연립방정식 하셔야 돼요.
에, 이거 보니까 어, 음, 선생님 여기다가 이를 곱할까요? 그래, 그러는 게 낫겠다. 이거 분모가 있어가지고 예, 어차피 여기다가 이 좀 곱할게요. 그러면 저 옆에다 써야지. 일로 와도 돼요? Thank you. 예. 자, 아예 음, 그래. 곱하기 이에서 그냥 예, 쓰도록 할게요. 그럼 위에 식은 그대로 쓸래요. 저 마이너스 사는 사 에이 플러스 이 비 마이너스 사. 아래식에다가는 이식 다 곱할 겁니다. 마이너스 오는 뭐요? 이 에이 그 다음 마이너스 이 비, 그죠? 그 다음 뭐? 마이너스 팔이요. 자, 요거 두 놈을 가감법 할래요. 뭐? 더하기 할래요. 히히히. 얼마요? 마이너스 구. 얼마요? 육 에이. 얼마요? 없어져요. 얼마요? 더, 아니, 더하기래. 마이너스 열둘이요. 절로 넘어가셔야죠. 그쵸? 결국 삼은 육 에이가 되시면서 A 얼마 나오세요? 이분의 일 나와요. 자, A가 이분의 일 나오면 아무데나 좀 집어넣을게요. 저는 여기다 집어넣을래요. 여기다. 네. 그럼 집어넣으시면 마이너스 사는 이분의 일 여기다 집어넣어갖고 사랑 곱해지니까 이요. 그 다음 몰라요. 플러스 이 비. 그 다음 저 여기 뒤에 있는 거요. 마이너스 사. 얘랑 얘랑 두 개 계산을 할까요? 아니면 그냥 없앨까요? 없애도 되죠? <laughs> 이만 절로 보낼래요. 마이너스 이는 이 비요. 결국 b는 얼마? 와! 마이너스 일 나오네. 자, 이제 끝났어요. 나 완벽하게 이제 식으로만 써주시면 돼요. A 자리에다가 이분의 일 집어넣어 주시고 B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 주시고 결국 에프엑스는 어디다 쓸까? 여기요. 자, 에프엑스는 A 자리에 이분의 일 들어간 거 이분의 일 x 제곱, B 자리에 마이너스 일 들어간 거 마이너스 x, 그 뒤에 마이너스 사까지 들어가셔야죠. 요거 골라주시면 되는데요. 음. 어디 계시나? 여기 있네요. 삼 번이 정답이 되죠. 음. 재밌죠? 뭐 이런 문제입니다.